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우디가 갑자기 원유 증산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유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왜 증산을 한 걸까요? 트럼프의 요청 때문이라는 말이 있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그 뒤엔 사우디의 치밀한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트럼프, 사우디, OPEC+, 그리고 유가 하락의 진짜 흐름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유가를 낮추기 위한 조치를 밀어붙입니다. 관세로 오르는 물가를 잡으려면 에너지 가격부터 안정시켜야 하니까요. 그래서 사우디에 직접 증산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사우디가 순순히 반응합니다. 왜일까요? 여기서 바이든과의 과거 관계를 잠깐 짚고 가야 합니다. 집권 당시 바이든은 빈 살만을 실질적 일인자가 아닌 국방장관 수준으로만 대우했습니다. 빈 살만 입장에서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었죠. 결국 이천이십이 년 바이든이 사우디를 직접 찾아가 증산을 요청했지만 빈 살만은 이를 사실상 거절합니다. 반면 트럼프는 달랐습니다. 빈 살만을 일찍부터 실질적인 지도자로 인정했고 관계도 꽤 돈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빈 살만은 트럼프의 사위 제러드 쿠슈너가 만든 펀드에 실적도 없는 상태에서 이조 원을 투자합니다. 이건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노골적인 베팅이었습니다. 그런 관계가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증산을 요청했을 때 사우디가 반응한 것도 이상하지 않죠. 하지만 사우디가 지금 진짜로 원하는 건 고유가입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에 돈이 많이 들어가고 유가가 팔십오 달러 이상은 돼야 재정이 맞춰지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 자금을 충당하려면 고유가가 필요합니다. 두 나라는 고유가를 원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감산 불이행과 셰일오일 공급 확대가 겹치며 유가가 폭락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사우디는 러시아까지 끌어들여 OPEC+를 만들고 공동 감산으로 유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전략을 쓰고 싶겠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미국은 셰일 기술 발전과 규제 완화로 생산량을 크게 늘렸고 브라질과 가이아나 같은 비오펙 국가들도 대규모 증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수요는 기대보다 약합니다. 공급은 넘치고 수요는 약한 구조가 된 거죠. 감산을 해도 모자랄 이 시점에 사우디는 오히려 증산을 발표합니다. 유가가 떨어지면 감산으로 막는 게 오펙의 전통인데 정말 이례적입니다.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표면적으로는 트럼프의 요청에 응한 걸로 보이지만 속내는 다릅니다. OPEC+ 내부엔 감산을 지키지 않고 이익만 챙기는 무임승차 국가들이 있습니다. 사우디는 이번 증산으로 이들의 경고를 보낸 셈입니다. 같이 안 줄이면 나도 안 줄인다는 메시지죠. 그리고 하반기 내부 질서를 정비한 뒤 다시 한번 대규모 감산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공급 확대 요인이 워낙 강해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막는 정도의 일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유가는 쉽게 오르기 어렵습니다. 하반기 오펙의 감산 결정이 유가 흐름을 바꿀 수 있을지 그것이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